제 남편은 독일인입니다. 그를 만난 건 한편의 드라마 같았습니다. 저는 그 당시 대전에서 근무하고 있었습니다. 서울에 교육이 있어 갔다 대전으로 돌아가기 위해 용산역에서 기차를 기다리는데 표를 끊는데 어려움을 겪는 외국인이 보였습니다. 당시 영어 공부를 하고 있던 때라 대화를 나눌 마음으로 그에게 다가갔습니다. Are you American? 외국인은 다 미국인일 거라는 제 물음에 남편은 I'm not American 이란 말을 이마에 붙이고 다녔는데 오늘은 놓고 왔다고 답했습니다. 그동안 한국에서 저 같은 사람이 많았나 봅니다. 낯선 타국에서 말을 붙여준 밝은 표정의 여인. 그런 저에게 그는 가벼운 유머로 인사를 건넸습니다. 표를 예매하고 시간이 남았던 우린 서툰 영어로 대화를 나눴습니다. 나의 유일한 가족인 초등학생 아들이 낚시에 관심이 많다는 한마디에 독일인은 갑자기 본인이 낚시를 정말 잘한다고 자랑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아이의 낚시 선생님이 되어줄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과거 제 삼촌이 우리 회사에 낚시를 정말 좋아하는 외국인이 있다는 말을 들었는데 알고 보니 그 외국인이 바로 이 독일인이었던 겁니다. 인천에서 살고 있었던 독일인은 정말 낚시를 너무나 사랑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그에게 바다가 많은 인천은 천국이었던 거죠. 그렇게 이 년이 다 이천팔 년 우리는 결혼을 하게 됐습니다. 나에게 친구 같은 남편이 되어주고 초등학교 아이에게는 든든한 아빠가 되어주고 싶다던 독일인은 우리의 든든한 울타리가 되어줬습니다. 바쁜 나를 대신해 아이의 등교부터 식사까지 모든 걸 챙기며 든든한 남편이자 아빠로 우리의 곁을 지켜줬습니다. 이천구 년 그는 한국 근무가 끝나 독일로 돌아가게 됐습니다.
당시 직장에 다니고 있던 저는 남편과 떨어져 생활하게 되었습니다. 금세 한국으로 돌아올 줄 알았던 남편은 한국 대신 미국으로 가게 됐고 저는 아이와 함께 남편을 보러 그곳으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우리의 귀여운 쌍둥이를 낳게 됐습니다. 저는 한국의 직장을 잠시 휴직한 채 남편을 따라 미국으로 가게 됐고 마이애미 해변이 보이는 곳에 우리의 보금자리를 잡았습니다. 그는 정말 낚시를 사랑하는 사람이었고 시간만 나면 마이애미 해변에서 상어도 잡고 물고기도 잡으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한 번은 그의 독일 본가를 방문했는데 시어머니가 방안 가득한 트로피들을 보여주셨습니다. 그가 다섯 살 때부터 피싱클럽 낚시대회를 다니며 휩쓸었던 온갖 트로피였습니다. 인천의 바다, 마이애미의 바다, 그곳들은 낚시를 사랑하는 그에게 선물과도 같은 곳이었습니다. 이후 영국을 거쳐 두바이까지 우리 다섯 식구는 아빠가 근무지를 옮길 때마다 옮겨 다니며 생활했습니다. 그러던 중 일에 대한 그리움이 있던 저는 십일 년의 휴직을 마치고 혼자 한국행을 선택했습니다. 십일 년 만에 시작한 한국에서의 직장 생활, 반가움과 설레임도 잠시, 그동안 연이은 외국 생활과 아이들을 키우느라 바빴던 저에게 생각지도 않았던 일이 찾아왔습니다. 바로 암이 발견된 거였죠. 살다 보면 여러 일이 있지만 암은 제가 넘어야 할 또 하나의 산이었습니다. 저는 암과 열심히 싸우는 중입니다. 독일인 남편을 처음 만났을 때처럼 인생에는 좋은 일도 나쁜 일도 같이 공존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고비를 하나씩 잘 넘겨왔습니다. 이제 우리 가족들이 다시 함께 지낼 날을 기약하며 저는 현재 열심히 항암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저에게는 사랑하는 가족들이 있습니다. 든든한 맏아들과 귀여운 쌍둥이들, 그리고 나의 사랑하는 독일인 남편까지. 그들과 함께할 앞으로의 미래를 위해 저는 오늘도 열심히 암과 싸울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그들에게 전하고 싶은 한마디. 우리 가족 너무 사랑합니다.